어, 열나흘째 되는 날 이제 폭풍 가운데서 바다가, 바다에서 이 큰 환난을 당하고 어, 보름이 지난 그 시점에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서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지를 짐작했다. 사공들이 그 육지에 가까워지는 것을 짐작하는 방법은 육지 냄새가, 육지 냄새가 좀 나, 나는 것, 육지 냄새가 나는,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죠. 어, 우리도 이렇게 눈을 감고 복도라든지 어떤 길에 갔, 갔을 때 얼마만큼 가면 물건에 가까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것처럼, 우리 몸이 어디쯤 이렇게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것처럼 이 사공들이 노련하니까, 노련하니까 아무리 그렇게 막 이 어그러져 가지고 뭐 상황이 비상사태가 되어도 어, 오래도록 잔뼈가 굵었기 때문에 어느 이렇게 이게 바다 한 가운데인지 해안 정도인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물을 길이를 재고 이제 착륙할 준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어, 진행되고 있는 걸 봅니다. 우리가 어, 큰 사건을 당하고 나서 이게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어, 조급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일들을 처리하고 일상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이게 사람들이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어가지고 조금 무리수를 두는 경우가 있거든요. 나라가 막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막 어그러지고 막 힘들어지니까 어, 그것을 뭐 단축시킨다거나 아니면 변형시킨다거나 무리수를 두-, <coughs> 국회의장이 어, 이 내각 중심제로 이렇게 어려울 때니까 빨리 어, 같이 대통령 선거하면서 이번 대통령은 임기를 삼 년으로 하고 그리고 내각 중심제로 하자, 이렇게 말을 먼저 했다가 나중에 접어야 돼 했었잖아요. 우리가 그런 걸 보, 보잖아요. 그런 걸 보는 것처럼 어, 그냥 어수선한 김에 하고 싶은 일 다 해가지고 이렇게 가자. 이것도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이긴 하지만, 지혜로운 방법이긴 하지만 나라 국민들이 그걸 원치 않는 거죠. 차근차근 뭐 급하다고 해서 이 바늘 허리에다가 실 묶어가지고 쓸 수는 없으니까. 근데 그런 일들을 하기 쉽거든요.
보름 동안 고생했으니까 어, 빨리 육지에 대고 싶어서 무리수를 두지 아니하고 하는데, 가만히 보면 용어상 약간 지금 우리가 이천 년이 이게 이천 년 전 기록이거든요. 이천 년 전 기록이니까 굉장히 시간이 오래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생각할 때는 <clears throat> 야, 고리타분할 것 같은데, 아니, 우리 성경 말씀 읽으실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바로 어제 일처럼 느껴지잖아요. 내일처럼 느껴지고. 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 말, 세상에 있는 역사책을 가지고 우리가 아침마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laughs> 진짜 옛날 이야기구나 하면서도 거기에 좀 빠져들잖아요. 빠져들기도 하겠지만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정말 온전한 교훈을 주고 있는 거죠. 여기 아드리아 바다는 지금 현재 지금 이탈리아 동부하고 크로아티아 그 사이 발칸반도 그, 그 지역입니다. 아르, 아, 아드리아 바다가. 그런데 이천 년 전에는 그 아드라, 아드리아 바다가 그 이탈리아 동부하고 발칸반도 그 사이 크레타 이, 이 크로아티아 지금 그 사이 바다가 아니라 좀 더 내려온 바다입니다. 그러니까 지중해 중앙 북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현재는 더 들어가서 이탈리아하고 크로아티아 그 사이인데, 옛날 이천 년 전에 아드리아 바다라고 말했을 때는 요 지중해의 요 중앙 북부 정도, 그러니까 좀 더 내려온 거죠. 예, 지금은 더 위쪽인데 옛날에는 더, 더 아래쪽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다의 지명도 이렇게 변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변한 겁니까? 시대가 그렇게 많이 지났는데 거기에, 거기에서 이 사공들이 노련해가지고 파도 소리도 듣고 그 다음에 바람, 바람도 느끼고 그 다음에 온도도 느끼면서 육지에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감지하고 수심을 재면서 암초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그렇잖아요. 그 가까이, 육지에 가까이 왔다라고 하면 암초의 위험도 증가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 산 등산, 등산하고 내려올 때 조심하듯이 착륙하기 위해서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요때가 굉장히 주-, 위험한 순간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할 때가 항공사고의 팔십 퍼센트가 그때 몰리니까 다 위에 떠 있다가는 사고가 안 나요. 떠 있을 때는 안 다닌, 안 다닌다니까요. 올라가고 내려올 때 사고가 나지. 그래서 조심하면서 고물로 닷 넷을 내렸다. 고물, 배가 앞쪽은 이물, 뒤쪽은 고물입니다. 뱃머리가 이물이고 뒤쪽이 고물이죠. 우리가 많이 들어서 익숙하게는 알고 있지만 갑자기 고물 그렇게 하면 어디 앞쪽인지 뒤쪽인지 헷갈리거든요. 근데 이게 배가 앞쪽은 바람을 피하려고 날카롭고 뒤쪽은 바람을 피하려고 날카롭지 않거든요. 요즘은 항공모함 그 전투함을 만들려고 위, 뒤쪽까지 신경을 써서 바람이 바람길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뒤에도 꼬리 날, 꼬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옛날에는 그거 신경 안 썼거든요. 그래서 뒤는 그냥 짤, 무 자르듯이 짤뚝하고 앞쪽은 날카로운데 그 뒤쪽에 닷 네 개를 내렸다. 다시 얼마나 이게 얼마나 큰 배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 보통 배 하나에 그냥 닷 하나인데 뭐 앞뒤나 뒤 해가지고 두 개 정도 되는데 뒤에만 네 개니까 이게 큰 범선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역선입니다. 무역선. 그래서 밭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기다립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간절히 고대하가, 고대했다고, 간절히 사모하면서 내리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보통 어, 이 바다에서 이 착륙하려고 육지에 대려고 할 때 우리 생각에 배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배를 이렇게 댑니까? 아니면 뒤쪽으로 배를 댑니까? 보통 우리가 뒤도, 왜냐하면 나올 때를 생각해서 뒤쪽으로 대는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고물에서 닷 넷을 내리는 것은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고물에다가 다, 보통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뒤쪽으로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앞으로 대는 거예요. 조심하면서 앞으로 대는 건데 이 뒤로 대, 되려고 뒤, 아니, 그러니까 뒤쪽에다가 닻을 내리는 것이 드문 일인데 지금 상황이 특별해서 그러는 거예요. 특별해서. 보통 사람은 보통의 경우는 앞쪽으로 되는데 뒤쪽으로 닻을 내렸다고 하는 것은 특수한 상황인데, 만약 앞쪽에다가 닻을 내렸다면 앞쪽에 다리, 닻이 두 개가 있고 뒤에가 닻이 네 개가 있어서 앞쪽에다가 닻을 내리고 이렇게 육지에 대려고 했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배가 이렇게 있는데 앞쪽에다가 닻을 내렸다. 그러면 딱 금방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뒤에서 바람이 불면 이게 배가 돌아가는 거예요. 앞쪽에다가 닻을 내리면. 그렇기 때문에 뒤에다가 대. 뒤에다가 닻을 내리면 뒤에서 오는 바람을 맞아도 배가 돌아가지 않으니까. 원하는 쪽으로 배를 대기 위해서 뒤에다가 닻을 내리는 겁니다. 어, 그, 그러니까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 사공들이 정, 전문가니까 보통은 어, 이 앞쪽에다가 대고 내리는데 지금 바람이 뒷바람을 타고 있어서 뒤에다가 닻 네 개를 견고하게 내리고 상륙 준비를 하는데, 이 그 상태에서 닻을 끊어 바다에서 버리고 킷줄을 늦추고 앞돛을 달고 육지에 배를 대려고 하는 그런 순간에 이상한 사공들이 나쁜 짓을 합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사공들이 도망하려고 앞쪽에다가 닻을 내리는 척하고 구명정을 풀어서, 이제 처음에 막 할 때는 구명정이 배가 부닥칠까 봐 꽉 묶었었는데, 그렇잖아요. 선체에다 묶었었는데 앞쪽 그 구명정을 풀어가지고 밑으로 내리고 도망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참 놀랍죠? 막 엉클어져 가지고 고통할 때는 어, 그런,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이제 육지에 가까이 와가지고 내리려고 할 때 정작 끝까지 승객의 안정을, 안전을, 배의 안전을, 선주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사공들이 배를 버리고 도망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이 사월 마지막 주를 보내면서 이 말씀을 보게 할까요? 안전한 구원이 누구에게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참, 이 어떤 폭풍에서도 참된 닻이 누구인가를 생각하게 한다는 것이죠. 바다의 한계를 넘어서 항해가 끝나갈 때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실 분은 누구인가? 우리 생애, 우리의 항해가 이 마지막 순간 안전한 항구에 도착하도록 할 때, 종착지에 이르렀을 때 마침내 우리로 하여금 소망의 항구, 안전한 항구에 도달하게 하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안 계시는 거죠. 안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기 마지막 순간까지, 그러니까 끝까지 이 사공들이 그 중심을 잡고 그 다음에 착륙할 때 도움을 줬다면 어, 그 가장 아름다운 결과였을 텐데, 참 그렇죠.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은 백부장도, 또 사공은 아무런 역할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마지막 순간에 중요한 역할을 하려다가 속임수를 쓴다는 거죠. 앞쪽에다가 닻을 내리는 척 했다는 거예요. 앞쪽에다가 닻을 내리는 척, 뒤에다가 닻을 내리는, 내리고는 이 조심조심스럽게 해놓고는 모양은 앞쪽에다 닻을 내리는 척 했다는 것입니다. 육지에 대려고 할 때 뱃머리가 바람 부는 쪽으로 향하면서 향하면서 배가 움직이기 훨씬 어려워지니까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에 맞춰서 앞쪽에다가 배, 닻을 내리면서 내리는 척하고 하, 하면서 속임수를 썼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요, 요즘 막 그렇잖아요. 예. 어. 다급할 때 속임수가 많아지는 거예요. 다급할 때 막 보이스피싱 해가지고 막 유심칩이 어떻고 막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면서 그 사이에 뚫고 들어와가지고 사람을 괴롭, 나쁜 사람입니다. 나쁜 나쁜 짓입니다. 공산주의 국가에서, 북한에서, 러시아에서 어, 이렇게 해커들을 동원해, 동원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당황하고 있을 때 어, 막 친절하게 안내하는 것처럼 이것을 까시면 어, 잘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그 사이에 정보를 빼가. 정말 안, 나쁜 사람들이잖아요. 사람들이 당황할 때, 판단력이 흐려졌을 때, 어수선할 때, 어리둥절할 때 그때를 딱 틈타는 거지. 악한 마귀가 평상시에는 우리를 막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급하고 힘들 때, 다급하고 힘들 때, 그때 이단, 그때 어그러진 길, 그때 발람의 길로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 그 우리가 솔깃하거든요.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는, 자기들만 살겠다고 배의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사람들의 시선이 없을 때 구명정을 풀어가지고 그것하고 자기들만 살겠다. 사공들은 아는 거죠. 언제가 위험한지를. 착륙할 때가 가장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때 배가 깨지면 건질 것도 없고 이미 뭐 중요한 물건들은 다 바다에 버렸으니까 우리가 뭐 우리가 우리가 살 길이 중요하다 해가지고 살 자기들 살 궁리만 하면서 사람들의 시선이 없을 때 그렇게 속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위기의 순간에 빛나는 바울과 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마지막 착륙 순간이 중요한데 사공들의 도움을 받아야 이 섬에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다. 한 사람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사람이 일어나서 그렇게 안 돼. 그러니까 삼십이 절에 보니까 군인들이 구명정을 끊어서 떼버리는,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주신 이 말씀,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으리라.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게 하시는, 너희 생명에는 손상이 없으리라. 그래서 우리 식구들, 우리가 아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어려움에 처하고 생명의 위험을 받고 살 궁리를 하는 사람에 의해서 위태로움, 위태로움에 빠지지 아니하는 이번 한 주간 아름다운 시간, 생명으로 충만한 시간, 부활의 기쁨으로 가득한 시간, 따뜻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